착한 기업에 투자해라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월가에는 정반대의 격언도 있습니다. 인간의 욕망과 죄악에 투자해라. 바로 술, 담배, 도박 같은 죄악주 이야기입니다. 경기가 어려워지고 스트레스 받으면 사람들은 무엇을 할까요? 술 한잔하고 담배 한 대 피웁니다. 그래서 이 기업들은 불황에도 돈을 잘 법니다. 대표적으로 말보로를 만드는 알트리아나 필립모리스, 한국의 KT&G가 있죠. 이 기업들은 성장은 느려도 주주들에게 배당을 엄청나게 줍니다. 알트리아는 배당 수익률이 연 팔에서 구 퍼센트에 달하는 대표적인 배당킹이죠. 미국엔 아예 이런 기업들만 모아놓은 VICEX 같은 바이스 펀드나 BAD 같은 이티에프도 있습니다. 도덕적으로는 호불호가 갈리지만 계좌의 수익률만큼은 확실하게 지켜주는 죄악주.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는 천사가 있나요? 악마가 있나요?